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기린의 최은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지급명령 신청이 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급명령 신청 어떤 건지 되게 궁금하시죠? 이거 엄청 유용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뭐 돈 못 받으셨다, 뭐 나 연대보증 <laughs> 잘못 써가지고 대신 돈 갚았다, 막 이러신 경우에 하여튼 돈 받을 게 있다, 그런 모든 분들은 지급명령신청 꼭 활용해 보세요. 정말 굉장히 소송보다 간소화해서 승소 판결을 받을 수 있는 절차거든요. 그래서 활용해 보시기를 제가 추천드리는데 어떤 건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반드시 금전에 관련된 청구여야 돼요. 지급명령 신청은. 그러니까 소송에는 여러 가지 청구 방법이 있거든요. 야, 너 이거 나 기계 이거 잘못됐네? 이거 좀 고쳐줘. 이런 청구도 가능하고요. 너 언제까지 집 좀 빼줘. 이렇게 인도 청구도 가능하고요. 근데 이제 소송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상대방이 의무를 이행하지 않을 때 그 의무를 이렇게 이행해라라는 청구는 여러 가지 유형이 다 가능해요. 근데 지급명령 신청이라는 절차는 돈을 못 받으신 경우에, 너 나한테 빨리 돈 갚아. 그게 뭐 대여금, 그러니까 돈을 꿔주셔서 못 받으신 대금이든 아니면은 거래해서 물품을 납품했는데 물품 대금 못 받으신 대금이든 공사 대금이든 뭐 상관없어요. 뭐 내지는 뭐 누구한테 이렇게 길 가다가 묻지마 폭행으로 맞아가지고 손해배상 청구, 나 병원비에다가 위자료까지 줘, 이런 청구도 지급명령 신청으로 가능해요. 이게 금전적 청구의 경우에 지급명령 신청이 가능하다. 근데 이게 어떤 거냐면 소송은 이제 절차가 조금 복잡하죠. 그리고 제가 변호사라서 뭐 변호사를 선임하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저는 그러니까 웬만하면 돈 안 들이시고 혼자서 하실 수 있는 일이면 이제 혼자서 하실 수 있게끔 이거 저한테 돈 주지 마시고 그냥 내용증명 가셔서 이렇게 쓰세요. 제가 이렇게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근데 소송은 정말로 당사자분들께서 이렇게 혼자서 이제 법률 전문가가 아닌 사람이 혼자서 소송을 진행해가지고 이기기는 정말 어려워요. 제 생각에는 그렇거든요. 왜냐면 아직도 법원 문턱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판사는 감독이지 코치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원고, 이제 돈을 못 받았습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너무 불쌍해 보이고, 아, 이거 돈을 좀 피고가 주게끔 승소 판결을 내려주고 싶은데 이렇게 생각을 해도 이게 법리적으로 원고가 승소 판결을 받을 수 있는 법적인 주장을 원고가 안 하면, 아, 원고 이렇게 주장하세요. 아, 이런 거 주장하시면 이길 수 있어요. 이렇게 가르쳐 줄 수가 없어요. 그냥 원고가 주장을 안 하면 아이고 그냥 주장을 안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예, 그러니까 뭐 다른 지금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이 청구는 인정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판결을 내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소송이 제가 뭐 정말 수천 건, 수도 없이 해본 소송이지만 당사자분들이 이제 혼자 진행하시다가 가지고 오시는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그것이 정말로 법을 모르고 이렇게 사실관계만 이렇게 주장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뭐 이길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게 정말 쉽지 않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소송에 가셔야 된다. 그리고 내지는 누군가가 나한테 소송을 걸어서 응소를 해야 된다. 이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하시면 법률 전문가를 찾아가시는 게, 그래서 도움을 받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근데 이제 복잡하죠. 아무래도 변호사 찾아가시면 수임료도 비싸고 이제 아이고 뭐 상담료도 막 내라 그러고 <laughs> 그러니까 아 이거 내가 뭐 고통스럽고 또 소송이 또 오래 걸리거든요. 6개월에서 1년은 걸리기 때문에 아 이거 뭐 속도 많이 상하고 이러니까 소송을 걸까 말까 하시다가 포기하시는 경우도 있고, 또 소송 당했는데 이제 제대로 이제 변호사 이렇게 수임료 내고 이렇게 하지를 못하셔가지고 또 억울한 일 당하시는 경우도 있고, 근데 많이 그래요. 그래서 소송이 정말 좀 쉽지 않다. 그거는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가 소송 말고 조금 더 간단하게 승소 판결문을 좀 받아보자. <laughs> 네, 그래서 저도 지급명령 신청을 많이 활용하시라 그거를 되게 엄청 권장을 해드리거든요. 이 지급명령 신청이라는 건 뭐냐면 소송이 들어가면 이제 판사님이 부르죠. <laughs> 그래서 판사님이 불러가지고 이제 원고 뭐 이런 건 어떻게 됐어요? 피고 이거 맞아요? 이렇게 또 물어도 보고 사실관계 확인도 하고, 그다음에 또 피고가 뭐 반박하는 게 있으면 또 다시 반박도 하고 재반박에 재반박 이렇게 해가지고 절차가 진행이 되는데, 근데 지급명령 신청은 그런 변론 절차 없이, 그러니까 법정에 나간 절차 없이 일단 원고의 청구를 기초로 법원에서 지급명령신청서, 이래서 당사자분들께서 제가 이러이러한 대금을, 물품 대금을 이렇게 이렇게 못 받았습니다 라고 써서 내시면 그거를 법원이 결정문 형태로 만들어요. 네, 그래서 지급명령 결정문 해가지고 이거를 상대방한테 보내줘요. 피고한테. 네, 채무자라고도 하는데 상대방한테 보내서 상대방이 이거를 받은 날로부터 14일 동안, 네, 2주 동안 이의 제기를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그게 그냥 승소 판결문과 같은 효력이 있는 그런 집행력이 있는 결정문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좋은 거거든요. 왜냐면 소송 걸어가지고 승소 판결을 받으려면은 막 6개월에서 1년씩 막 박터지게 싸우고 막 그래야지 이게 아둥바둥 해가지고 승소 판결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상대방이 이의 제기를 안 하고 가만히만 있어주면 2주만 지나면 그냥 승소 판결문처럼 돼버리기 때문에 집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무슨 말이냐? 상대방 이제 통장에도 압류 치고, <laughs> 집에 있는 유체동산 그런 거에도 압류 치고, 부동산 있으면 더 좋죠. 부동산도 경매 넘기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판결문은 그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급명령 신청이 굉장히 간단하게 승소 판결을 받을 수 있다. 그런 면에서 엄청나게 유용한 방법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근데 이거는 상대방이 2주 동안 아무런 이의 제기를 안 하고 있을 때, 즉 그래, 그거 내가 줄 돈 맞지. 그래. <laughs> 줄 거는 맞아. 이렇게 인정을 하는 경우에 이 절차를 활용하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간편하게 승소 판결을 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근데 상대방이 2주 안에 이의 제기를 했다, 만약에. 나 그 돈 줄 수 없는데요? 저 그거 물품대금 인정 못합니다. 이의 제기합니다. 이렇게 한 줄만 써서 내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 이의 제기를 상대방이 하는 경우에는 소송 절차로 넘어가요. 그래서 소송 절차로 넘어갈 때 뭐 그럼 반드시 소송으로 가야 되는 거냐? 그게 아니라 소송 절차로 지금 상대방이 이의 제기해서 소송 절차로 넘어갑니다 라고 법원이 통지를 해줘요. 그러면 이제 그때 결정을 하시면 돼요. 아, 그래, 소송 가자. 저놈이 내가 <laughs> 지급명령 신청했더니 기어이 이의 제기를 해가지고 돈을 못 주겠다고 나오는구나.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판사 앞에 가서 다퉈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 소송으로 가자. 그러면은 이제 인지송달료를 조금 더 내시고, 법원에 내는 인지송달료 있어요. 그거 조금 더 내시고 이제 소송 절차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아이 그래, 나 소송은 가기 싫다. 그러면 이제 그냥 인지송달료 안 내시고 가만히 계셔도 되고, 내지는 그냥 취하서 <laughs> 지급명령 신청 취하서를 작성해서 제출하셔도 되고, 그래서 그거는 그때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지급명령 신청이 간소화된 이제 소송 절차이기 때문에 너무나 유용하다라는 말씀을 제가 많이 드리는데, 그 변호사님 어떻게 지급명령 신청 하나요? <laughs> 이렇게 물어보시면 네이버에서 대법원을 치셔서 대법원 양식 모음 코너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가시면 각종 소송 양식들이 나오거든요. 그럼 거기 지급명령신청 양식이 있어요. 그걸 다운받으셔서 채권자 이제 본인 얘기하는 거예요. 본 채권자 뭐 최은영 해가지고 이제 주소 쓰고 전화번호 쓰고 이렇게 해가지고 쓰시고, 채무자 나한테 돈 안 준 사람 누군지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신청 취지, 뭐 신청 이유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양식 모음에 대략적으로 써 있기 때문에 내가 못 받을 돈 얼마인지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이유는 내가 이런 이런 물건을 어떻게 어떻게 언제까지 갖다 줬는데 이 사람이 아직까지 돈을 안 주고 있습니다. 그거를 서술형으로 쭉 쓰시면 돼요. 근데 뭐 만약에 언제 언제 뭐 언제 어떻게 돈을 꿔줬는데 이 친구가 아직도 나한테 돈을 안 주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쭉 쓰시면 되는데 그거는 이제 시간 순서대로 쓰시는 게 좋거든요. 시간을 꼭 적시를 하셔가지고 뭐 언제 뭐 2020년 몇 월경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이제 나열을 하시고 거기에 관련된 객관적인 자료, 그러니까 돈을 꿔주셨다 그럼 차용증, 예, 차용증 뭐 한 장 받으신 거 있잖아요. 그 차용증 같은 거 자료를 사본으로 이렇게 뒤에 붙이세요. 첨부해서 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차용증 뭐 내지는 물품 거래하셨으면 뭐 계약서, 내 물품 갖고 가셨던 사진 이런 것들 객관적인 자료를 그 신청서와 함께 첨부 서류로 붙이셔서 요즘은 전자소송 사이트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전자소송 사이트에서 이렇게 접수를 하셔도 되고 혹은 이제 법원에 갖고 가시거나 우편으로 관할 법원이 있거든요. 이제 채권자, 이제 본인 주소지 혹은 채무자, 상대방의 주소지 관할 법원에 가지고 가셔가지고 접수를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접수하시면 무조건 법원이 결정문을 내주냐? 그렇지는 않아요. 법원은 까다롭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걸 검토를 해서 이제 부족한 게 있으면 또 이제 보정을 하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그 내용도 좀 구체적으로 잘 쓰시고 그리고 관련 입증 자료도 좀 꼼꼼하게 챙기셔서 그거를 한번 작성해서 법원에 접수해 보시는 것도 제가 생각할 때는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변호사 비용 비싸니까요. <laughs> 혼자서 좀 해보시고 그러면서 이제 또 모르는 거 있으면 또 찾아보시고 하시는 것도 본인의 또 한 가지 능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지급명령신청 많이 활용해 보시라라는 말씀을 오늘 드렸습니다. 그리고 더 어려운 소송이 있으시면 더 너무 복잡하고 너무 큰 돈이 걸려서 법률 전문가의 도움이 꼭 필요하다, 그런 사건이 있으시다면 당연히 저를 <laughs> 찾아오시면 저희 로펌 혹은 또 훌륭하신 변호사님들을 찾아가셔서 도움을 구하시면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라는 <laughs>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좋은 내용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